올리려면 두 판이기 해야 돼. 뭐가 아프다. 아, 하도 얘기해 놨더만, 오랜만에 하도 얘기해 놨더만, 목이 아프네. 아, 요번에 이기겠다 제발 징크스하고 크랭크 둘이 같이 가고, 나서서 저 위에 가고, 이리 하면 이긴다니까 자, 미 i n i o n s h a s a 야 위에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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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도면 가도 뭐 크게 상관 없지만 어. 와, 미드 제제드니다 아... 제드가 상당히 아프더라고. 어렵고. 왜. 어, 예. 아, 위에가 드래곤 드리번 라인. 드래곤이 밑에 나올 때도 있던데, 그건 뭐죠? 밀리나? 밀리나, 설마? 이 뭐야? 뭐고 이거? 와 뺐나? 와! 아니 맵팩스나 어떻게 알았지? 아 레드 진영 블루 진영 차이다 아 큰일 났습니다 저기 리쉬 났습니다 내수, 예, 주수, 내수. 아, 적블루 먹으러 가고. 저기 가면 있겠습니까? 블루가 여기 맞습니까? 여기 맞나? 저도 잘 모릅니다. 죄송합니다. 저기 맞아요. 갑시다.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? t is u 벌써 불사 썼나? 불사 뺐나? 불사! 야이못 잡나 이거. 야 <목소리> <목소리> 괜찮아 괜찮아. 야또 그거 가야 되나? 바쁘다 지금 그거또 가야 되나? 아 방금 그거 네바가바미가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. 가자 또 왔다 또 가자 또 왔다. 자또더 가자. 와, 튀었어요. 와, 튀었습니다. 너무 빠르다. 죄송합니다. 이거 좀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 자, 빨리 가자. 아, 속도가 아이 씨, 오더좀 싫어야 돼. 속도가 너무 느려. 어디로 갔나 드래곤 라인 바이게 고고 오케이 고맙습니다 선배들아잘 알려주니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누군가한테 좀 코치를 해주면 상당히 좋다니까 온다 제대 있다 제대 있다 온다 온다 온다. 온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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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알고 있어 땡겨 땡겨 땡겨, 땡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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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잠깐만 너무 아프데야온다온다한테 웅더, 땡기지 말고 호텔 호텔 야럭스의 제드면 너무 어려운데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럭스의 제드면 너무 빡센데 이거 럭스 자체도 잘하는데 렉스... 제드까지 오면은 와 이거 곤란한데 d 살났다 지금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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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와, 아직아직 아직 들어갈 필요는 없어. 아니, 안 들어가 도 돼. 잡아야돼 용이 중요하다 용이 중요해 이 g 고 y o n 용이 중요해 이 i 고 o n g i 이 아까 선배가 얘기하길 팀이 결정을 하지마 용 i Yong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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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니다 땡기고 아, 까비 아, 쉽지 않다 이거. 와, 쉽지 않습니다. The 와, 놓치 보는 게 너무 어려워. Doubt is the greatest enemy. 와 어렵다. 어고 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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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빼고! y 그, 그! 모르겠다 나도 나도, 나도 모르겠다 어어 어 아, 네, 병넘어가는거는 저도 알고있습니다 나서서 불러서 전략먹고, 오케이 uh -huh. engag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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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yeah 잔치다 휴야 <laughs> <laughs> 이거 되겠다 이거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아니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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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다. 이거, 이거 아니다. 야, 그래도 2등 많이 봤습니다. 지금 자, 2등 많이 봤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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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낭비하면 안 돼. 시간 낭비하면 안 돼. 같이 밉까 자, 내가 같이 밉시다. 들 이거 뭐, 뭐, 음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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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뭐, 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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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좀 무섭긴 무섭네. 어? 아니 나소스 왜 죽었지? 아니 나소스는 왜 죽었지? 템 사고 드래곤 고고 오케이. 어 레드 떴습니다. 레드 떴다 레드. 課長。 나이스 용 잡았나? 용 잡았나? 오케이 나이스 t 큐 o 없 t j h a n 불사, 불사. 야, 저 팀도, 근데, 저 팀도 만만치 는 않아요. 지금 못하는 건 아니야, 지금. 와. I will show you the path One kind of man Ally slain <coughs> Ally slain Retreat Retreat from the enemy champion <coughs> Rampage 으아 어! <activities> 어! 으와아 이득 봤으면 템 사오는게 이득입니다 아, 알겠습니다 아. 아. 아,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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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너무 무리했어 와 이거 이즈리얼 잡았는건데 이거 와 아, 진짜 와! 진짜 한 방만 때렸으면 잡았는데 이거! 우와. 와! 와! 이거 아니잖아! 와! A true m a 만해만 내가 오락했잖아! 여러분! 오락했잖아! 그래, 잘하는 건 알겠는데. 아, 이거 참 아깝습니다. 와, 이거 우리 건데, 뺏겼어. 아, 참 안타깝죠. 저쪽 팀에 트린, 트린다미요, 맞나? 트린다미요? 트린다미요? 저분은 좀 잘하는 건 아닌 것 같다. 뭐, 덕대고 막 돌아버리네. 저분은 좀 잘하진 않은 것 같네. 확실히 잘하는 사람들은 조금 다르긴 다르네요. 근데 이게 모바일 레전드랑 틀리게 그게 안 돼요. 영상을 녹화해놓고 다시, 다시 보고 싶은데 그 기능이 없어, 이 게임어. 그게 좋은데. 고개 조금 아쉽습니다 얘도 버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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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다 없나 드래곤 챙기랍니다. 네. 어 없나 <laughs> 없어요. 유튜브에 자동 업로드 되는 거못 보네요. 아 그거는 아 그거는 볼수 있는데 그 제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 모바일레전드처럼 그러니까 그 사람 시점 그러니까 만약에 어 만약에 징크스가 좀 잘하는 것 같다. 그러면 징크스를 포커스 맞춰서 징크스 하는 걸 보고 싶은데 그게 없더라고 얘기는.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그게 되면은 그렇게 좀 보면 되는데 그게 안 돼요. 어이 또 이번 판은 이기는 것 같네요. 아, 강등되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이었는데. 강등되진 않을 것 같아요. 야 확실히 불사가 세긴 세네. 불사가 세긴 세다. 끝났습니다. 아네 관전 관전 그렇죠 SK네 관전 관전이 하고 싶은데 관전이 안 되는 게 그게 좀 문제예요. 아 힘들다. 아 이래 힘들구나. 힘들어요. 재미는 있는데, 와.